안녕하세요, 자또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매장에 나와 있어요. 왜냐면은 드디어 어제 컴퓨터를 바꿨습니다. 이 지금 쓰는 컴퓨터가 원래 이상이 있던 게 아닌데, 제가 유튜브를 요새 많이 하면서 영상을 편집하다 보니까 영상 마지막에 이제 렌더링 하거나 뭐 새로운 이펙트를 넣거나 할 때 좀 속도에 대한 목마름이 좀 생기더라고요. 제가 이제 예전에는 게임을 좀 좋아해서 지금 쓰던 것도 게임용으로 맞춘 거라 사양이 굉장히 좋았어요. 이게 이천십이 년도에 맞춘 컴퓨터를 지금까지 쓰고 있는 거니까는 되게 오래 쓰고 있죠. 근데도 게임 빼고는 엄청 빠르거든요. 인터넷도 팍팍 잘 되고 뭐 한 부팅하면은 한 오 초 정도면은 부팅하면 시작하면 다 떠요. 근데도 불구하고 컴퓨터를 바꾼 거는 바로 여러분들 때문입니다. <laughs> 유튜브를 좀 더 쉽게 쉽게 편집할 수 있고, 지난번 같이 싱크가 자꾸 틀어지는 그런 것 좀 방지하고 싶어서 급히 구매를 했어요. 어제 부품들이 막 와가지고 조립을 했는데 불행인지 다행인지 어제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고 저희 동네는 비도 오고 막 눈도 오고 그래가지고 손님이 많이 안 오셔서 뭐 컴퓨터를 조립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나와서 기존에 이제 있던 자료들 새로운 컴퓨터로 옮기는 작업 때문에 잠깐 나와 있고, 어, 아침에 나왔는데 점심시간 전에는 집에 돌아갈 생각이에요. 영상은 미리 찍어 놓고요. 사실은 좀 전에 영상을 한 찍었는데 이십 분 정도 이야기를 했어요. 정리가 안 된 상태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좀 막 이 얘기 저 얘기 섞이고 순서도 안 맞고 그래서 편집할 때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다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십 분 정도에 끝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막 대본을 써서 이야기하는 타입이 아니고 막 머릿속에 이 얘기 저 얘기 막 생각을 해놨다가 내뱉는 스타일이라 대본이랑 막 섞이면서 계속 버벅이는 일이 더 많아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대본 쓰고 막 이렇게 이야기는 안 하려고요. 제 스타일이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냥 바로 쏟아내는 게 좀 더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요즘 보면 대표적인 로드 자전거 커뮤니티인 도싸 이런 데를 보면은 거의 하루에 한 번꼴은 계속 보는 것 같거든요. 이 이야기가요, 엠티비 예전에 디스크 브레이크로 바뀔 때도 계속 있던 이야기예요. 어떤 말이 제일 많았냐면, 지금 림 브레이크를 쓰는데도 성능이 충분한데 디스크 브레이크로 갈 이유가 있냐, 디스크 브레이크는 위험하다, 정비가 불편하다, 무겁다, 림브레이크, 결국에는 림브레이크로도 충분하다. 맞습니다. 지금 림브레이크도 충분해요. <laughs> 근데 왜 이야, 이야기를 하냐?
디스크브레이크로 바뀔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브레이크도 지금도 나온다고 하면 계속 쓸 수 있어요. 근데 제조사에서 만들지 않습니다. 아재 여러분들, 제가 유물 보여드릴게요. 짠. 추억 돋으시나요? 이거 뭔지 모르시죠? 그 십 대 분들은. 이거 핸드폰이에요. 스마트폰이 아닙니다. 전화가 옵니다. 여보세요? 간지나네. 전화 끊을 때? 탁, 간지나죠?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슬라이드. 여보세요? 전화 끊을 때? 음, 이런 식으로. 이거 안테나도 있고요. 이거 디에이비 안테나였구나. 이거. 이거는 지금 아마 연결하면은 배터리 연결해서 키면은 아마 옛날 여자친구랑 막 문자 주고받던 것도 막 있고 그럴걸? 판도라의 상자. <laughs> 그 절대 꺼내면 안 돼. 그리고 갤럭시 S 제 첫 스마트폰. 지금 거랑 비교하면 크기가 굉장히 작죠? 근데 저는 이거 처음에 나올 때도 크기 너무 크다고 그랬어요. 왜냐면 보세요. 옛날 핸드폰은 더 작아요. 이 핸드폰 어떻게 썼나 싶죠? 그때 엄청 잘 썼어요. 보면 이 핸드폰도요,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쓰려면 쓸 수 있고 지금도 쓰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이 핸드폰들이 많이 쓰일 때 그때 나왔던 이야기들 있죠. 혹시 기억나시는 분들 계시나 모르겠는데 영국에서는 이상한 연구들을 좀 많이 하잖아요. 그때 당시에 나왔던 말 중에 이 핸드폰을 문자를 많이 쓰잖아요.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막 눌러갖고 쓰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때 당시에 이천 년 초반에 나왔던 얘기가 이 엄지족이라고 하죠. 문자를 이렇게 막 눌러서 쓰는 사람들. 이삼 년, 이삼십 년 정도 뒤에가 되면은 이 엄지손가락 관절에 이상이 생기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어요. 어쨌든 간에 그런 이야기들이 있었고요. 스마트폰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런 우려들이 완전히 사라져 버렸죠. 그런 식으로 새로운 기술이 나오면은 기존에 있었던 문제점들을 하나하나 개선해 나가요. 지금 왜 이런 이야기를 드리냐. 기술이라는 거는 진보된 쪽으로 흘러가지 예전의 기술들을 계속 가져가진 않잖아요. 여러분들 많이 살아왔으니까는 아실 거 아니에요. 지금 핸드폰 솔직히 무거운 거 느끼세요? 저는 무겁다고 <laughs> 생각 안 하는데 옛날 핸드폰 지금 만져보니까는 야, 확실히 가볍긴 가볍네. 이것도 지금 통화 기능이나 문자 기능 쓰려면은 계속 쓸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 지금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죠.
디스크브레이크도 마찬가지입니다. 디스크브레이크가 아닌 림브레이크의 브레이크 기능이 절대 부족하지 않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스크브레이크로 바뀌는 이유는 디스크 브레이크에는 림브레이크가 가지지 못한 절대적인 장점이 있죠. 여러분들이 가장 우려하시는 카본휠의 열변형 문제, 이 문제에서 완전히 해방이 되는 거예요, 디스크 브레이크는. 그리고 카본휠이 아니더라도 림브레이크는 열에 대한 문제가 항상 있었어요. 저는 이런 경우를 굉장히 자주 봤는데, 알루미늄 휠 한 다운힐에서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정도 여름에 타고 내려와요. 브레이크를 계속 잡으면서. 그리고 내리막이 끝나자마자 있는 매점에서 멈춰섭니다. 멈춰서면서 이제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면서 음료수 한잔하고 있는데 갑자기 휘 하면서 누군가의 자전거에 바람이 빠져요. 그 림에 열이 안 빠져나가서 그래요. 카본휠에만 카본휠 열 변형이 있는 게 아니고요. 알루미늄도 열이 생기면서 그 안에 튜브가 팽창하면서 튜브가 팽창하면서 그 팽창된 힘이 빠져나갈 자리를 자꾸 찾으면서 결국에 펑크가 나는 문제들이 가끔 있어요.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일단은 이 문제에서 해방된다는 거, 해방된다는 거에 대해서 디스크 브레이크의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요즘 대세가 자꾸 타이어가 점점 넓어지잖아요. 예전에 이십팔 씨라고 하면은 거의 하이브리드 자전거에서나 볼 수 있는 타이어 폭이었는데 지금은 로드바이크에서도 심심찮게 볼 수 있고 gravel bike라는 장르가 점점 유행을 하면서 타이어는 점점 넓어지고 있어요. 넓어지는 게 유행인 것 같아요. 그 유행하는 사이즈에 쉽게 대응할 수 있는 거는 디스크브레이크, 디스크 브레이크죠. 왜냐면은 그 캘리퍼 브레이크를 제거하면서 그 자리에 넓은 타이어를 낄 수가 있죠. 기존의 프레임을 이용하면서 clearance가 넓어지는 효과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크게 변, 변형시키지 않으면서도. 와, 벌써 이제 영상이 구 분 정도 돼가는데 이게 이야기를 짧게 짧게 끊어가지고 해도 오래 할 수밖에 없는 소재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냥 결론으로 갑시다. 가장 눈에 띄는 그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단점이 많이 있습니다. 무게라든지 뭐 우려하시는 안정성의 문제, 그리고 정비의 불편함, 이런 문제가 있고, 그리고 자전거 휠의 선택 범위가 아직까지는 좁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스크브레이크로 바뀔 이유, 저는 그거를 일, 이 년 안에는 완전히 대세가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저는 약간 진보주의자예요. 기술에 대해서. 예전에 엠티비가 디스크브레이크로 바뀔 때 이때 당시에 자전거 매장에서도 굉장히 혼란이 많았어요. 정비를 쉽게 할 수 있는 V브레이크, 림브레이크인데 V브레이크라고 해요. 이거를 선호하는 이유는 기존의 정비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계속 그거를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디스크 브레이크는 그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전혀 새로운 거기 때문에 정비에 대한 막연한 우려가 있었죠. 정비를 그때 당시에 못했던 매장들도 많이 있고요. 그런데 지금은 디스크브레이크 정비 못하는 매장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래서 디스크브레이크로 넘어간다고 해도 로드 자전거가 쉽게 정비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일단 대표적인 구동계 회사인 시마노의 행보를 볼게요. 듀라에이스부터 시작해서 지금 백오십까지 유압식 디스크브레이크 시스템을 모두 갖춰놨어요. 그리고 그 외의 시스템도 이제 케이블 디스크브레이크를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클라리스까지도 그냥 바로 디스크브레이크를 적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 완전히 갖춰졌습니다. 가격에 대한 부담도 이제 없어요. 그리고 많은 자전거 제조사들이 디스크 브레이크에 대한 비중을 많이 두고 있습니다. gravel 장르로 나오는 한 칠십만 원대 제품들도 디스크브레이크를 갖추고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내년 내후년이면은 그냥 입문용 자전거 오륙십만 원대 자전거들도 디스크브레이크를 갖춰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확실한 이유인데요. 다른 이유를 같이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엠티비가 이십육 인치에서 어, 이십칠 점 오, 육오공 비, 그리고 이십구 인치 이구나인 이걸로 엄청 빨리빨리 넘어갈 수 있었던 이유 혹시 아세요? 왜냐면요, 제조사들이 육오공 비나 이구나인를 만드는데 전혀 새로운 거를 만드는 게 아니었어요. 엥? 뭐냐고요? 왜냐면 이십칠 점 오 육오공은 예전에 사이클이 지금의 바퀴 칠백 씨 이전에 사용했던 육오공 wheelset 있죠. 그 wheelset 사이즈가 그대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wheelset 사이즈를 그대로 사용해서 만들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제조사들 입장에서는 전혀 새로운 걸 만드는 게 아니었죠. 그냥 이쁘고 조금 세련되게 꾸며서 만들면 되는 거였어요. 그리고 이십구 인치, 이십구 인치가 엄청 크게 느껴지지만 이십구 인치 엠티비의 외경은, wheelset 외경은요 칠백 씨예요. 지금 우리가 타는 로드바이크의 외경과 똑같아요. 이걸 반대로 생각하면 로드바이크가 디스크브레이크로 아주 빨리 넘어갈 수 있는 이유는 엠티비의 모든 시스템을 그대로 가져오면 되는 거예요.
어때요? 금방 바뀔 것 같죠? 저는 되게 빨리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한 이, 삼 년 전부터는 이제 디스크브레이크가 금방 올 거다, 디스크브레이크 시대가 금방 찾아온다 했는데 이게 조금 걸렸는데 이제 향후 일, 이 년 아니면은 완전히 시장 판도가 뒤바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자전거를 바꾸려고 한다면 이제는 디스크브레이크 모델을 봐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판매자 입장이 아니어도 새로 산다고 하면 이제는 디스크 브레이크를 계속 봐야 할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제조사들이 디스크브레이크가 아닌 림브레이크의 부품들과 그런 자전거들을 조금씩 단종시켜 나가는 과정들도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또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고, 시간이 길어지면 여러분들도 늘어지고 그러니까 그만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제가 오늘 이거를 영상을 편집해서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되는 대로 빨리 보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쉽고 재미있는 영상들, 그런 영상들 많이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요즘은 알람 설정까지 하는 것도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